만족하는 계약 이끌어드립니다. 구미부동산투자연구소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의동 다가구주택으로 인사드립니다. 소개에 앞서 오늘 매물의 키포인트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기자본 수익률 44%의 높은 수익이 창출됩니다. 대학생 임차 수요와 공단 임직원의 수요를 동시에 유치할 수 있는 임대 최적지에 위치합니다. 공단과의 접근성이 편리하고 인동 메인 상권과 가까워 지리적으로 우수한 입지입니다. 차량 1분 거리의 인동 사거리입니다. 인동 사거리를 통해 공단과 대학교, 시내, 고속도로 IC까지 이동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이며 삼성전자와 LG를 포함한 대기업과 중견기업이 다수 포진하여 양질의 일자리가 풍족합니다. 경운대학교 셔틀버스 정차지역인 인동 차고지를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대학생 선호도가 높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주변 환경 설명을 마치고 지상 영상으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면적 96평, 연면적 165평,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준공연도 2013년으로 외벽 대리석 마감하여 깔끔한 외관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 10m 통과 도로를 접하고 있고 세로 장방형 반듯한 토지의 형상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총 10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 에폭시와 천정 텍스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입니다. 주출입구 자동문과 로비폰 설치되어 1차적인 보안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대 구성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사용 중입니다. 2층과 3층은 동일하게 원룸 3세대와 미니투룸 1세대, 투룸 1세대씩 구성되었고 4층은 원룸 3세대, 3룸 1세대로 구성되어 전체적으로 원룸 9세대, 미니투룸 2세대, 투룸 2세대, 3룸 1세대로 총 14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구미는 주택관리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체계적인 관리를 받으실 수 있어 타 지역에 계시더라도 관리에 대한 걱정은 덜으셔도 좋습니다. 현재 샘플 세대 1개 호실을 제외한 모든 호실이 임대차 계약 완료되어 세입자 거주 중입니다. 샘플 세대 영상 참고하시고 임장 방문 시 다른 구조의 호실은 확인하실 수 있도록 협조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선호도 높은 주방 분리형 원룸의 구조입니다. 1인 가주가 거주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크기이고 수납 공간이 부족함 없도록 시공하여 더욱 만족도가 높습니다. 2013년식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리모델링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건축법이 강화되었던 시기의 건축물이라 구조와 단열이 더욱 우수합니다. 예상 매매금액 8억 1천만원, 인수금액 8,500만원, 이자 공제 후 순월세 315만원, 수익률 44.5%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황소장과 함께하세요. 든든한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